자리야 웃어 중국인인데.
내가 볼 때 만년 동안 동점이면 저 용기사 보고도 꼴릴 것 같은데?
<laughs>
명. 이게 뭐야? 부스트 사용하고 있다고?
개부럽네. 우리 부스터 있는 진짜 없노?
여기다 지뢰는 푸른 새끼 뭐.
그런 후보 없다고.
녀석들 혼쭐을 낼 준비는 됐겠지.
풋내기 상대 찍어야 되냐?
음, 아니 잠깐만. 아니야, 풋내기 안 찍어도 돼.
얘 바로 캠프 먹는 거 가능한가?
그러면 아이어이 수호자?
<clears throat> 리단이 형 캠프 몇 렙부터 먹어?
어, 그거 말고 그거 그거 띠링띠링 그거 있어.
뭐?
리단이 형 캠프 몇 렙부터 먹어?
명사수 사수 아니야?
반절강 먹기?
그거?
어, 그건가? 일, 이 단 처음 일 렙부터 먹을 수 있긴 한데 그냥 뭐지?
어.
일 분 그 뜨면은 바로 뛰어. 밑에 밑에 있다가 보세.
아, 뜨면
상민아, 나 믿고 막 들어가. 들어가!
티! 크리처!
배달! 배달통.
내려갑니다. 아직 안 내려가도 되겠나?
캠프 먹을 때는 W만 써라. 그거 뭐냐, 세아야. 잡았다.
아,
와우, 꼬챙이.
어, where are you going?
나 말고 나 말고.
Why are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한다?
내가 밑에 내려가야 되는데?
I,
딱, 딱커 형님이
어, 뭐?
탑 가 그럼.
I stay with 이렐리아. 어, 이렐.
<laughs> 이렐리아.
이렐리아래. 어, 진- 망했다.
제 믿음이
이, 에코!
넌 못.
에코! 에코! 에코!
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니
에코! 에코!
아이씨.
에코!
증명해봐라.
에코!
신단을 점령해라.
에코!
근데 임페 임페가 저기 있어서 우리 저거 먹자.
에코! 에코! 오, fuck. 에코! 에코!
신단을 점령해라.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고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라.
와, 저걸
에코!
제 믿음이 절 인도합니다.
탑 경험치 탄다. 누가 가라.
여기 있네.
모랄 mid.
음, 나 mid 있고.
저거 탑 먹어야 되지, 저거.
어, 뭐 그냥 아 지금 안 먹었대 근데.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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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fuck.
제게 희망을 주시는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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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laughs> 뭐지 방금? <laughs>
상대 거 먹어도 되겠는데?
이 땅에는 우리가 필요합니다.
에코!
우린 네가 두렵지 않다.
이송 이송.
우와, 내 장난감에게 새로운 특성이 생겼어.
성민아, 무리 안 해도 된다.
어, 벌써 무리했어.
그런 것 같아. 가는 중.
어, 들어가요.
음, 까미. 성민아 가볼까? 에코! 에코!
야, mid, mid 뭐야?
먹었어.
빛이 우리를 보호할 것입니다.
깜짝 놀랐네. 아, 뭐 찍지?
어, 집 갔다 와야겠다.
아직 멀었다.
임페리우스 평타 기반이야?
어, 뭐야? 에코.
어, 약간 그렇지.
Fuck you, China. 어, 야, 이 새끼 뭐야? 에코.
얘네 저거 써야겠다.
에코.
그거 물 멀게 하는 거.
알타 이거 먹고.
에코. 에코. 에코.
빛의
에코.
아직 배울 게 많습니다.
어, 뭐야? 계속 싸워도 되는데. 아.
구속 하나 없다.
아.
Nice.
진짜 멋졌어.
Free Hong Kong!
까비.
까비, 까비.
당신이 있어 다행입니다.
나 top 먹으러 간다잉.
오케이.
아니면 보, 보세 투사. 어, 여기 애들 있다. 임페리우스.
에코!
보세 투사.
Top, top, top.
보세 투사 먹을까?
Top가, top가. 경험치 탄다. 어, 뭐야, 없어졌어. <laughs>
에코! 숑!
아, 루나라 저거, 씨.
당신이 있어 다행입니다. 제 믿음이 절 인도
아이.
오우, shit.
아우, 이건 좀. 아, charging 너무 길어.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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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이고. 화면 빼자. 우와! <laughs>
다 살려준다며. 살려준다 했잖아요.
세야 조심해라, 애들 올라가는 것 같아.
가.
Wow, wow, wow.
빛이 우리를 보호할 것입니다.
그만, 그만.
Stop it. 아, 이 map 싫어.
애들 세 명 top. 세 명 top, 세 명 top.
I hate stairs. 에코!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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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깜짝 놀랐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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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간다, 간다, 간다.
됐어, 성민아 빼도 돼, 빼도 돼. 어.
하면 영어 찍어볼까?
빼도 된다며.
먹는 거 아니야?
아, 뭐야. 미안. 밑에 점령한 줄 알았어.
미드로 간다잉.
뿅. 뿅.
근데 일단 공격 특성 찍어야지.
아.
뿅.
<laughs> 뭐 날라왔는데.
뿅.
이쪽으로 오면 어떻게 내가 여기 있는데.
내 영웅들이 더 강해졌어.
이쪽으로 와버려서.
또 한 대만.
그러니까 올라가야지 말 타고.
삐 뿅.
아!
네가 차지할 것이 못 된다.
제게 희망을 주시는군요, 치유사님.
상민아, 우리 한번 놀아볼까? 우리 상민 어딨니?
오, 예.
Oh, sorry.
많이 바쁘구나, 너네.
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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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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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들 빼! 죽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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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자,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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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아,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와.
휴,
그걸 못 먹는다고?
어, 나 피 없어서 못 먹어.
어어어어! 어?
안 돼.
Q 쓴 거 아니지?
어, 안 썼어.
아? 란!
피가 아예, 아예 없었어가지고.
저는 제 백성을 보호하겠습니다.
저거 먹을 것 같은데, 애들.
어때, 상민이 재밌었어?
<clears throat> 미드 경험치 먹을 사람.
그렇지, 이페리스 깜빡했어.
빛의 축복이 있으라.
뭐야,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몰라, 쟤네가 계속 싸움 걸어.
그동안 나는 이득을 보고 있을게. 대치만 해봐.
와!
희망보다 강한 것.
이제 저기다.
너의 힘을 증명할 새로운 기회구나.
저기구나. 오늘은 여기다.
헛되이 쓰지 마.
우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
돈키, 돈키호테! 아!
우다다다다다. <laughs> 보탑.
저걸로 배달하면 개꿀잼인데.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뭐야?
보탑.
뭐야, 뭐야?
우린 네가 두렵지 않다.
오잉?
오.
오, 임상민.
아.
이쿠!
내 남편을 죽여.
Nice.
이 왕국에 그의 힘을 다시 일깨워주마.
아, 저 새끼 잡아야 된다.
죽어버려, 죽어버려.
Nice, nice.
나이스.
기지로 돌아가겠습니다.
자리야, 배달! 까비.
그만, 그만, 그만.
내 영웅들이 더 강해졌어.
미드, 미드 한 명만.
나 top으로 간다잉. 아, top 가고 있구나.
내가 top 가는 중.
저 새끼 잡아. 저 쌍놈의 새끼. 어.
아.
아, 서순 뭐야?
아.
저게 그 앨런 머스크의 보이지 않는 손인가?
뭐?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진, 진, 진버, 진, 워렌 버핏.
가자.
무슨 소리야? <laughs>
진 워렌 버핏.
워렌 버핏은 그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희망보다 강한 것은
주식 투자요.
진 워렌 버핏이.
아, 누구였지? <laughs> 기억이 안 나네. 보이지 않는 손?
어?
아담 스미스잖아. 아담 스미스.
아, 맞아. 아담 스미스. 맞아?
맞아.
그 사람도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담 아담 스미스.
맞아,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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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철이 빼, 문철이 빼.
와, Save me.
먹으러 간다 먹으러 간다 먹으러 간다 식사 먹으러 간다.
응? 포탑에 다 막혀?
마지막 순간까지
어, 뭐야.
야, 미드, 미드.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야, 빨간색 됐어. 야, 야, 이거
아, 뭐야. <laughs> 일 센티미터 점프, 씨.
어이 어이.
어, 이걸?
오!
요.
오!
어,
점령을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안 뒤진 거 봐.
에! 넌 강해졌다! 돌격해!
위에 네 명 있냐? 위에 네 명 있어?
세 명.
해야 할 일이 많다.
여기 도살자.
위에 넷.
와. 아.
어, 어떻게 살릴 수가 없는데?
Fuck you! 아! 아!
아이,
아, 힐러 정말 고독하다.
스타칼루제르.
잡아, 주스키 잡아. 나이스.
나이스.
아, 그냥 타이커스는 줘야겠다. 씨, 궁. 상민이, 상민이 진가 딜이 안 나오네.
존나 힘들게 싸워. 딜도 안 나는데 존나 힘들게 싸워.
방심은 금물입니다.
미드 네 명. 도살자 죽어가지고. <clears throat> 아, 나 저거 먹을 수 있었는데 깝이다.
이 용병들이 우리와 합류하도록 해야겠어.
모랄레스가 중인, 중인화 됐네.
어, 쉣.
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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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살리는? 이걸 살리는?
제 백성을 보호하고
야, 이
어, 캠프 다 먹어갔는데.
당신이 있어 다행입니다. 우린 네가 두렵지 않다.
어, 쉣.
간다 간다.
응, 죽지 않아? 후. 흡수 개꿀. 때려봐, 임마.
아이, 개들이야, 씨.
나이스.
이건 좀, 이건 좀, 이건 좀.
자이라 곁에.
<laughs>
그래도 잘했어. 내 영웅이
따코만 뚜필. <laughs> 따코 겁나 세.
아.
가라, 헤르미온느. <laughs> 김민철 씨 메딕입니다만.
아.
그만, 그만, 그만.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 아파, 아파.
너희의 요새는 내 영웅들을 막을 수 없다.
전 멈추지 않겠습니다.
타코 근데 잘해.
음.
와우.
아, 까비. 아.
살려줘!
응?
전부 잿더미로 만들어버려라.
나이스.
음. 왜 아무도 캠프는 안 먹는 거야?
아, 내가 점령하게. 나이스, 나이스.
난 못 먹어요. 아, 야, 뭐야, 얘.
뭐야?
절 이끄소서.
날라감.
저기 저기까지 놀러 왔어?
용기사 개꿀.
아, 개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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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패.
땅. 어, 뭐야.
개패.
내가 점령한 그게 있었구만.
영웅들이여.
어, 야, 개패. 이 찐짜 새끼 개패. 왕자 뒤로 숨기.
어, 싸울만한데, 싸울만한데?
와, 저걸 쳤어.
용기사 있었어, 싸울만한데?
음, 잘하는 거 아니죠?
어, 예.
어, 잠만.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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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아, 잠만.
괜찮아, 괜찮아. 형 부활한다, 부활한다.
잠깐만.
형 간다, 형 간다.
저 짐승은 내 남편이 아니야.
일로 와, 웃어. 일로 와나?
이젠 아니야.
일로 와나? 일로 와나? 일로 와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무섭지? 어떡할 거야? 아. <laughs> 거지 같아.
뭘 했네.
캠프나 처음 먹.
뭘 했네. 어? 어?
캠프나 먹어야지.
아, 미안해, 미안해.
가는 중, 가는 중.
미안해. 그, 미안하지만 너 따위로 난 못 죽인다.
아씨, 자꾸 누구한테만 걸리냐, 무슨.
미안하지만 너 따위 난 못 죽인다.
뻥.
괜찮냐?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맞으면 상관이 없는데.
아야.
완전 동정 한번 출격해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만년아, 만년하다.
가, 임마.
만년 동안 늘어진 동욕을 느껴라.
가라고. 가라고. 너 그러다 죽어. 그러다 죽는다고. 어, 내가 죽겠는데? <laughs>
제게 희망을 주시는군요, 치유사.
까비.
아까비?
아이, 까비. 오.
오.
배달 통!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어?
야, 배달해서 일 대 사로 싸우고 올게.
왜 안 오냐? 아무도 없냐?
<laughs> 치윤이 날개 멋있네.
<laughs> 안 오냐?
어디서 산 거야?
나 루시퍼한테 뺏었어.
미안.
어. 이걸 어떻게 보내?
루시퍼 시즌 오 나오던데.
어.
오케이, 캠프 다 먹어가고.
와, 공성 지렸다.
용기사는 반드시 존재해야만 한다. 하지만 그게 너일 수 있어.
궁! 어떡할 거야?
어, 뭐야?
야, 난 죽어. 아이, 씨발, 기절 존나 시키네, 미친놈들.
잠깐만.
영웅은 마지막에 출연하는 거.
김새야 날로 먹는 거다.
와, 기절을 무슨 오 초 동안 시켜, 미친놈들이.
에르미온느 가자.
너 혼자 가서 복수해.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Oh shit.
아니 미친놈들이 기절을 무슨 씨 오 초 동안 넘겠어.
잡히면 뒤지는 거야 그냥.
딱 그 미니건, 미니건 키고 가만히 있었어. 까비 까비. 야, 그걸 앞, 앞대시를 하신다고?
아이고. 뭐야, 대시 개짧은데?
아, 되네. 살았다. 야, top 점령 안 하는 거 봐.
이거는 먹는다. 어, 나 만년 동정 나중에 출연해보려고.
전멸이 훨씬 좋아.
상민아.
죽어! 난 죽어! 그렇죠.
간다! 만년 동정!
뭐라 이거 점령.
안녕, 안녕하다.
아니 점령 안 해주니?
어이, 달려!
살려줘!
어, 뭐야, 터졌네? 야, 꺼져! 응, 상민아, 알아서 재밌게 놀다 와.
아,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뭐해, 뭐해, 왜 포기해? 아, 포기해. <laughs> 아, 어, 어, 이건 좀.
음, 음, 지 털리고 있어.
응, 내가 캠프 다 먹었어.
아니, 두 개 남았는데.
<clears throat> 세 개 남았어, 세 개.
야, 공성 캠프 A, A, A컵이네.
이거 먹으라, 이거 먹어라.
아까 내가 먹으라 그랬지, 너네.
<clears throat> 왜 봇 애들 왜 안 먹고 있었냐? 한 먹힐 텐데. 미드나 지켜 그러면.
잠깐만.
만년 동정 한번 출연해줘야 돼? 아, 먹겠다. 먹혔다. 먹혔다, 먹혔다.
희망보다 강한 것은 없어.
용기사가 너희들을 잿더미로 만들어줄 것이다.
세장. 달려 호다다다다다다땅.
용기사 지키러 가자.
차봐, 차봐, 임마.
오, 개세다.
오, 개 아파. 안 차네.
지뢰.
그 힘으로 더는 너의 것이다.
딱커가 있어서.
만년 동정!
와우.
어,
범위 보소. 아.
Hold on just a little bit longer.
도살자, 도살자 개딸피였는데 까비. 어, 뭐야, 대체 왜 이렇게 빨라지?
방벽에 그거 있어가지고.
Hold on just a little bit longer.
아! <laughs>
나이스.
정말 필요했습니다.
스쳤다.
빛이여, 절 이끄소서.
<clears throat> 아, 딱봐 딜 개세다. 십만, 십삼만?
이 용병들이 합류하도록
엄청 잘 냈어.
임페리우스가 딜 제일 많이 했네, 도살자보다.
해야겠습니다.
야, 일, 이 단, 일, 이 단 모랄보다.
어? 잠만. 나, 나를
야, 내가 캠프만 먹었잖아, 얘들아.
<laughs> 뭐라고?
나 만년 동정밖에 안 썼다고.
그럼 왜 그러는 거야?
여기 뭐 있는데?
캠프만 먹었잖아.
경험치 차이도 얼마 안 나.
아,
왜 우리 세아 기를 죽이고 그래요?
<laughs> 너, 너도, 너도 와 그랬잖아.
어, 내가 어?
아, 여기가 아니야?
신단은 힘이 모이고
아, 저걸 저렇게 넘어간다고?
만년 동정으로 한번 죽여줘야 돼, 저거?
그 힘을 거머쥐고 새로운 용기사가 되어라.
어? 도살자 저거?
도살자 말고 루나라, 루나라 잡아준 게 어때?
만년 동정 간다, 간다.
무서워라.
만년 동정 간다.
어?
어?
아, 뭐야, 저거 잡았네?
<laughs> 그 와중에 침묵. 아프지, 임마.
피가 별로 없었구나, 저거. 어? 뭐야, 나 교회에서 걸어 나오는데 아무도 안 잡아?
아, 아, 뭐야, 이 새끼.
어, 까비.
아, 누나라 진짜
두
하면 좀 앞.
빠르다.
신단을 모두 점령하면 용기사의 힘은 너의 것이 될 것이다.
얘네 봐, 나 막으러 오는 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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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뭐, 개새, 아, 지뢰!
뺄 수 있지? 뺄 수 있지? 뺄 수 있지? 아이씨.
어, 딜 개세다, 딜 개세다.
와, 여기 이렇게 쓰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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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달려, 이래. 쟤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라?
와다다다다.
도달사 십삼 초, 십이 초.
유후. 아씨.
우리 싸워서 이득 볼 필요가 없지 않냐? 어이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방어막? 아, 방어력?
오, 오케이, 오케이.
어야야야야야. 그 와중에 잡았어. 달려, 달려, 달려.
잡았네?
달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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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바로 top.
어, 야, 뭐야?
용기사 먹을 준비해. 용기사 먹을 준비.
아, 큐, 아, 큐, 까비.
완전 공격.
아이, 딱커세요? 딱커 빙의했네.
그니까.
모랄 top. 일, 이 단 그거 먹고 이거 달리고.
오케이.
아니, 상민이가 저거 먹었으면 됐나?
응?
점령. <laughs>
이 용병들이
왜, 왜, 뭐야? 왜 다 이상한 데로 가?
아직 안 먹었지. 아, 아야.
이 세계의 부활을 가로막는 자들을 모두 불태워라.
사면 격.
이게 진짜 꿀이거든.
반작용 막기 말고 그거 공증하는 거 찍지.
빛이요. 제가 돌아왔습니다.
어휴, 진짜 우주 끝까지 밀어버리네 그냥.
어디 어디 내가 어디로 날아가 줄까?
나 집으로 보내줘.
바로 지금.
집으로 보내줘? 내가 완전 동정으로 집에서부터 출발한다.
뭐라는 거야?
어우, 얘 날아가는 거 있어? 완전 동정으로 루나라 한번?
뭐야?
흡수.
Mid mid mid.
흡수.
음, 안 맞아.
완전 동정으로 우수한테
아, 가라 임상민.
그 주인님.
뒤에 모랄, 뒤에 모랄, 뒤에 모랄.
야!
주인님, 주인님.
응, 너 치마 없잖아? 뿅!
아, 살려줘!
뿅파?
끝났네.
뿅파?
아닌가? 이거 때리면.
뿅파?
와.
용사 아직도 안 죽었어?
아야.
임상민 싸워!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Oh shit.
나이스.
인정.
어이, 따크.
딱허 인정.
보라보라한
리단이요. 어? 용검 캠프 점령. 어? 보여 보여?
한참 먹더만 특성이 거지 같아가지고.
아이 자식들이 말이야.